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미용사회 중앙회 기술분과 구기강사 조경순입니다. 지금 우리는 예상치 못했던 상황을 만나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컬러를 하고 계시는 남녀노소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분들이 살롱에 오시지 않고 홈 컬러를 많이 하신다고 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홈 컬러를 살롱 컬러로 바꿀 수 있을까 고민해야 합니다. 저는 카운슬링과 컬러 디자인을 통해 고객의 인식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미용사는 고객의 욕구를 실현하고 문제를 해결해 드림으로 고객을 행복하고 즐겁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카운슬링에 필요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컬러는 형태, 질감, 색상이라는 디자인의 중요 요소로서 단순히 색을 내는 것만이 아니라 착시를 통한 형태와 질감 조절 기능을 하며 개인의 개성을 드러내고 나이를 지워내며 이미지와 인상을 바꾸고 생김새의 장점을 부각시키거나 결점을 커버하는 역할을 합니다. 고객들은 이미 컬러의 중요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해가 갈수록 헤어 컬러 시장이 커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수요도 많고 주기도 짧으며 단가도 괜찮은데 왜 우리는 그 혜택을 충분히 보고 있지 못하는 걸까요? 문제는 고객이 헤어 컬러를 집에서 하는 것과 살롱 컬러의 차이를 크게 느끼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원메이크와 새치염색은 쉽다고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요즘은 탈색도 집에서 했다는 고객을 많이 만납니다. 물론 결과는 모발 손상과 얼룩이 많았습니다. 전문가가 하는 컬러가 어떻게 다르고 왜 전문가의 시술을 받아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봅시다.
전문가의 헤어 컬러는 일단 안전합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시술을 생각하여 모발 컨디션이나 시간 엄수, 약바름 조절 등 많은 것을 생각하여 레시피를 선택합니다. 마지막으로 전문가의 헤어 컬러는 단순히 색상 그 이상을 표현합니다. 고객은 염색하러 와서 색조만 이야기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고객이 무엇을 원해서 그 색이 하고 싶은지 파악하고 현재 모발 상태와 형태 및 고객의 희망과 문제 해결을 위한 방법을 디자인으로 제안할 수 있습니다. 그럼 카운슬링에 대하여 생각해 봅시다. 디자인의 필수인 카운슬링에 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카운슬링은 앞에서 언급했듯이 고객 욕구와 고민을 파악하고 그것을 해결하는 방법을 제시하여 고객과 합의에 이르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고객은 아, 컬러가 색만 중요한 게 아니구나. 집에서 하면 안 되겠구나. 컬러는 꼭 전문가에게 해야 된다는 인식 전환을 하게 됩니다. 모든 답은 고객이 이미 주고 있습니다. 고객의 피부톤, 한색계나 난색계, 눈동자, 프로포션, 옷 스타일, 옷의 색상, 액세서리, 메이크업, 목소리 톤, 몸짓 등 눈으로 확인되는 정보와 몇 가지 질문을 통해 고객의 니즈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 어떤 색이 하고 싶으세요? 라는 명도와 색상에 대한 질문과 함께 왜 그 명도의 색이 하고 싶은지, 헤어 컬러를 통해 어떻게 보이고 싶은지 알아내는 고객 욕구 파악을 위한 여덟 개의 질문을 소개합니다. 고객이 좋아하는 컬러, 소재, 패션, 메이크업, 헤어스타일, 액세서리, 이미지, 라이프 스타일에 대한 질문을 해보면 고객의 희망 이미지를 알 수 있습니다. 다섯 가지 이미지를 보자면 natural, elegant, basic, 로맨틱, 쿨입니다. 지금부터 하나하나 설명해 보겠습니다. 내추럴 중심 키워드는 심플과 자연스러움입니다. 유사 이미지로는 캐주얼, 스포티, 러프 등이 있는데요. 면, 린넨, 니트 등의 소재의 셔츠, 터틀넥, 블레이저 같은 스타일을 자연스럽게 연출하여 멋스럽게 소화합니다. 심플을 좋아하기 때문에 메이크업에도 색을 많이 쓰지 않습니다. 헤어스타일은 율동감과 공기감을 만들어내는 레이어를 추천합니다.
Personal color에 따른 헤어 컬러를 제안해 보자면 가을 타입은 채도가 낮은 yellow계, ash계, matte계를, 봄 타입은 다소 밝은 yellow계와 오렌지계 brown을 추천합니다. 겨울 타입과 여름 타입은 붉은기나 노란기가 들지 않는 neutral brown을 추천하는데 특히 겨울 타입은 컬러가 너무 밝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Elegant 중심 키워드는 우아함과 여성스러움입니다. 유사 이미지로는 어른스러운, 온화한, feminine, soft 등이 있는데요. 고급스럽고 부드러운 소재의 샤넬 수트, drape 디자인, semi flare와 같은 스타일을 우아하게 소화합니다. 우아함이라는 키워드에 맞게 메이크업은 수채화와 같이 연출하면 좋을 것 같네요. 헤어스타일은 곡선이 강조된 손질 잘된 디자인을 추천합니다. Personal color에 따른 헤어 컬러 제안을 보자면 가을 타입은 너무 어둡지 않은 yellow계 brown, ash계, matte계를, 봄 타입은 채도가 낮은 yellow계와 오렌지계 brown이 잘 어울립니다. 가을 타입과 여름 타입은 붉은기나 노란기가 들지 않는 neutral brown을 추천하는데 특히 겨울 타입은 컬러가 너무 어둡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Basic 이미지 중심 키워드는 기본의 충실함과 심플함입니다. 유사 이미지로는 mannish, 클래식, 댄디 등이 있는데요. 각이 잡히는 소재의 딱 떨어지는 스타일을 좋아합니다. 메이크업은 색감을 억제하고 matte하게 완성해줍니다. 헤어스타일은 단정한 손질이 가능한 layer가 적은 스타일을 추천합니다. Personal color에 따른 헤어 컬러 제안을 보자면 가을 타입은 너무 밝지 않는 yellow계 brown, ash계, matte계를, 봄 타입은 채도가 낮은 yellow계와 오렌지계 brown이 잘 어울립니다. 겨울 타입과 여름 타입은 붉은기나 노란기가 돌지 않는 neutral brown을 추천하는데 특히 겨울 타입은 컬러가 너무 밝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로맨틱 중심 키워드는 사랑스러움과 화사함입니다. 유사 이미지로는 귀여운, 약간의 섹시함, 달콤함 등이 있는데요. 시폰 레이스 같은 부드러운 소재의 여성스러운 스타일을 좋아합니다. 화사함이라는 키워드에 맞게 메이크업은 밝고 사랑스럽게 하는 것이 포인트, 헤어스타일은 느슨한 웨이브가 들어간 디자인을 추천합니다.
Personal color에 따른 헤어 컬러 제안을 보자면 가을 타입은 너무 어둡지 않은 yellow계 브라운, 애쉬계, matte계를, 봄 타입은 색감이 강조된 밝은 yellow계와 오렌지계 브라운이 잘 어울립니다. 겨울 타입은 약간 밝은 red톤, 핑크톤의 하이라이트를 넣어 화사함을 주고 여름 타입은 bold한 계열의 약간 밝은 색을 추천합니다. Cool 이미지 중심의 키워드는 대담함과 세련됨입니다. 유사 이미지로는 드라마틱, 아방가르드, 다이내믹 등이 있는데요. 광택이 있는 소재의 unique한 스타일도 멋스럽게 소화합니다. 대담함이라는 키워드에 맞게 메이크업은 색을 강조한 포인트 메이크업을 추천. 헤어스타일은 길이와 상관없이 개성 있는 스타일을 좋아합니다. Personal color에 따른 헤어 컬러 제안을 보자면 가을 타입은 대조되는 하이라이트와 yellow계 브라운, 애쉬계, matte계를, 봄 타입은 색감이 강조된 밝은 yellow계와 오렌지계 브라운이 잘 어울립니다. 겨울 타입은 red톤, 핑크톤의 하이라이트로 강약을 줍니다. 여름 타입은 bold한 계열의 약간 밝은 색을 추천합니다. 고객이 되고 싶은 이미지와 선호하는 색을 알았다면 이제 헤어 컬러 디자인으로 희망 실현과 고민 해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어 디자인에 있어서 형태, 질감, 컬러는 연동됩니다. 고객이 우리에게 상담해야 할 것은 펌해주세요, 머리 잘라주세요가 아닌 이런 이미지가 되고 이런 고민을 해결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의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몇 가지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일자머리는 좋은데 지루한 건 싫다는 고객이 있다면 ombre, sombre, secret 컬러, 포인트 컬러 등 헤어 컬러가 주는 다양한 재미를 소개할 수 있을 것입니다. Layer가 하고 싶지만 과해 보일까 걱정되는 분이 계시다면 중명도 이하의 차분한 컬러로 형태는 즐기면서 질감 표현은 자제시킬 수 있다고 제안할 수 있겠지요. 어두운 건 싫은데 머리 숱이 없어서 걱정이라는 분에게는 베이스보다 약간 밝은 하이라이트로 모발 밀도는 높아 보이면서도 밝고 부드러운 인상을 만들 수 있다고 안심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얼굴형에 대한 고민을 컬러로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둥근형 얼굴은 앞머리가 너무 어두운 색이 되면 더 둥글어 보입니다. 앞머리 부분에 slicing이나 weaving으로 하이라이트를 넣어주면 시선의 이동으로 얼굴이 갸름해 보입니다. 장방형 얼굴은 둥근형과 반대로 앞머리 부분을 약간 어두운 색으로 표현해주고 눈꼬리부터 입꼬리 정도까지 약간 밝은 색으로 포인트를 주면 얼굴이 어려 보입니다.
역삼각형 얼굴은 컬러는 관자놀이부터 아랫부분을 밝게 강조해주면 팽창 효과에 의해 턱 라인의 볼륨이 생겨 부드러운 인상이 됩니다. 사각형 얼굴은 앞머리와 top 부분에 하이라이트를 주면 볼륨감이 생겨 얼굴이 약간 길이가 길어진 듯 느껴집니다. 그러나 너무 넓은 면적을 넣거나 너무 밝게 넣으면 얼굴이 커 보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컬러 디자인 예시와 이천이십일 년 올해의 컬러로 만든 디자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헤어 컬러에 적용되는 디자인 법칙부터 소개하겠습니다. 디자인 법칙이란 디자인 요소들이 따라야 할 예술적 배열 패턴을 말합니다. 컬러에 적용할 수 있는 디자인 법칙에는 교대, 대조, 진행, 반복이 있는데요. 교대는 각각의 패턴을 순서대로 반복해주는 것을 말하고, 대조는 두 가지 이상의 패턴이 차이가 명확히 보이도록 배치하는 것입니다. 진행은 그라데이션이라고도 하는데 점차적으로 명도, 채도, 색상 등이 배열되는 것을 말합니다. 반복은 하나의 색상을 반복하는 것으로 one make를 떠올리면 될 것 같습니다. 헤어 컬러 디자인을 구상할 때 어디에 어떻게 넣을지 결정하는 과정에서 커트와 펌의 형태의 디자인 법칙을 염두에 두면 디자인 발상이 수월해집니다. 다음은 실제로 베이직한 커트 디자인에 컬러를 적용시켜 본 예를 몇 가지 보여드릴까 합니다. 먼저 레드에 약간의 마젠타가 가미된 라즈베리 소르베 컬러의 디자인입니다. 심플하지만 멋스러운 graduation 커트에 앞쪽에 포인트를 주어 전대각 형태를 강조하였습니다. 베이스는 구 레벨의 핑크와 레드를 오 대 일로 섞은 마젠타 레드 컬러를 사용하였고, 선명한 컬러 표현을 위해 하이라이트는 slicing 기법으로 탈색 후 핑크 매니큐어 작업을 하였습니다. 호일의 배치는 ear to ear 앞쪽에 네 장과 프린지 부분 한 장, 목선을 감싸는 nape side 부분에 한 장을 넣어 전체적으로 앞으로 감싸는 느낌을 연출했습니다. 탈색 시 프린지와 오버의 가장 위 부분 슬라이스는 전부 도포하였고, 나머지 슬라이스는 이분의 일부터 V자 형태로 경계가 드러나지 않도록 붓을 세워 도포하여 정면에서 보았을 때 깊이감이 만들어지도록 디자인하였습니다.
슬라이스의 폭과 깊이, 위치는 포인트 컬러가 얼마나 보이길 원하느냐에 따라 변할 수 있는데, 저는 긴 모발 끝 표현에 집중하고 싶었기 때문에 센터에 covering을 남기고 그 아래 가로 슬라이스를 넣었습니다. 다음은 solid 커트 형태에 적용한 심플한 컬러 디자인입니다. 요즘 말하는 secret 컬러인데요. 그냥 보면 평범한 것 같은 머리인데 움직이거나 머리를 묶으면 개성이 드러나는 디자인입니다. 저는 최근 몇 년 계속 사랑받고 있는 blue ash 계열의 색감을 사용해 봤습니다. 오버 부분을 직사각형 형태로 나누고 over와 under에 각각 다른 색을 도포합니다. secret 컬러가 보이고 싶은 만큼 오버 부분의 섹션 크기를 조절하면 되는데, 저는 under의 색상이 자연스럽게 비치고 가르마를 바꿨을 때 styling에 따라 새로운 컬러가 느껴지도록 오버 섹션의 크기를 golden point까지만 설정하였습니다. 다들 잘 아시겠지만 blue 계열의 컬러는 탈색이 정말 중요합니다. 원하는 레벨까지 깨끗하고 손상을 최소화한 bleach로 베이스를 만듭니다. 이 부분을 고객에게 잘 설명하는 게 현장의 어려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blue의 표현은 물론 퇴색까지 아름다운 염색을 위해서 우리 좀 더 수고하시자고요. 저는 over를 십팔 레벨까지 탈색 후 메인으로 구 레벨 ash와 노란기를 보정하는 같은 레벨의 보라를 사 대 일로 섞고 푸른 색감을 더해주는 blue 액센트 컬러를 십 퍼센트 넣었습니다. under는 십육 레벨로 탈색하고 거기에 blue 액센트 컬러를 메인으로 육 레벨 ash와 삼 대 일로 섞고 색 보정을 위한 보라를 십 퍼센트 넣어 깊이감 있는 색감을 표현하였습니다. 다음은 increase 형태의 short 디자인입니다. Short increase는 층이 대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전체 하이라이트의 밸런스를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째, 뭉치지 않도록, 둘째, 커트 디자인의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살아나도록 컬러 배치를 잡아주세요. 십 레벨 natural brown 베이스에 하이라이트를 넣었는데 얼굴 주변과 표면은 밝고 back은 전체 밸런스에 맞추도록 weaving 부분은 오 밀리미터로 작업하였고 전체 밸런스를 잡는 존 부분은 약 일 센티미터 삼각형 존을 넣었는데 후두부 부분의 존만 오 밀리미터 삼각형으로 사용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자연스럽고 멋스러운 커트 디자인에 하이라이트가 다이나믹한 이미지를 강조해줍니다. 팬톤사가 뽑은 이천이십일 년 올해의 컬러 Illuminating과 Ultimate Gray를 사용한 sombre 디자인을 소개합니다. 길고 답답했던 그리고 불안했던 지난 일 년을 날려버리듯 침착하고 믿음직스러운 gray와 친근하고 즐겁고 빛나는 내일을 약속하는 듯한 yellow가 올해의 컬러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번 디자인에 희망의 yellow를 많이 표현해보고자 sombre 테크닉을 선정하게 되었는데요. 층이 많지 않은 커트 디자인을 감안해 잘 보이지 않는 middle과 under는 센터를 중심으로 크게 크게 cross 패널을 떠서 이분의 일 부분부터 대담하게, 그러나 경계가 생기지 않도록 붓을 세워서 탈색을 진행하였고, 표면에 드러나는 말발굽 형태의 오버는 부드러운 질감이 살아나도록 brickwork 테크닉으로 이 센티미터 폭의 큰 삼각형을 넣어 하이라이트 작업을 하였습니다. 탈색이 다 되면 이 센티미터 가로 슬라이스를 떠서 yellow와 gray를 교차 도포합니다. 사람들이 마음으로 원하는 희망과 에너지를 헤어 컬러로 표현할 수 있는 것 너무 멋지지 않나요? 전문가의 헤어 컬러 디자인을 고객에게 인정받는 것이 여러분의 능력으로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평생을 미용인으로 살아오면서 우리 미용인들이 세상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다는 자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인체를 디자인하는 소중한 직업을 가졌습니다. 그에 걸맞는 전문가로서의 인정과 부가 함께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방법론으로 카운슬링과 헤어 컬러 디자인을 떠올리게 되었는데요. 역시 basic을 철저히 하는 것만이 답이더라고요. 우리는 고객이 말로 표현하지 못하는 희망과 고민까지 해결하고, 우리는 법칙에 의한 창의적이고 합리적으로 발상하고 시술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훌륭하고 멋진 미용인 여러분, 제 노력이 여러분의 미용 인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칼라 교육으로 들어가겠습니다.